쪽 일 번의 일 번 문제는 우선은 분배를 하고 여기도 분배를 한 다음에 어 항상 x는 x끼리, y는 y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일 번에 분배를 시키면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가 되고 마이너스 삼 엑스는 오 분배를 했고 사 엑스는 그대로 따라 내려오고 삼을 분배하면 삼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십일. 근데 이 상태로는 안 되고 x는 x끼리 계산을 해주면 일 엑스가 되고 이 와이는 오, 여기는 계산하면 칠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십일인데 여기서 y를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y를 육으로 맞춰주려면 이 식에다가 곱하기 삼을 해주면 되죠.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십오. 밑에 식은 이제 그대로 따라 쓰면 돼요. 그래서 이제 뺄 건데 가감법을 이용할 거니까 육을 없애고 싶으면 빼야 돼요. 같은 부호는 빼는 거예요. 그래서 삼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는 하고 십오 빼기 십일이니까 사가 나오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 근데 y를 알고 싶으면 식이 지금 여섯 개나 있거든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골라서 쉬운 식을 찾으면 되는데 얘를 이용할게요. 이 식이 제일 쉬워서 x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와이는 오가 되고 이 와이는 육, 마이너스 일 이용하면 플러스 일이 되니까 그래서 y는 삼이 돼요. 그래서 답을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나는 순서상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답이 나오는데 만약에 이제 확인을 하고 싶으면 여기에 마이너스 일하고 삼을 넣어보시면 십오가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마이너스 일하고 삼을 넣었을 때 십일이 나오는지 확인하셔도 되죠. 다음에 이 번. 자, 이 번은 수업 시간에도 했는데 이 번은 이 상태에서 소수 계산이 힘들기 때문에 십씩 다 곱하셔야 돼요. 십을 곱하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육이 되고 x 플러스 이 와이는 칠이 돼요. 근데 음, 뭐 y를 맞춰도 되고 맞춘다는 뜻은 문자 앞에 숫자를 부호는 빼고 이제 숫자를 똑같이 맞춘다는 얘기인데 그러면은 얘는 y 앞에 있는 건 삼하고 이니까 육으로 맞춰야 되는데 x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일이니까 사가 되려면 이 식 전체 곱하기 사를 하셔야 돼서 위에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육은 그대로 오고 사를 분배하면 사 엑스 플러스 팔 와이는 이십팔이 돼요. 여기도 꼭 곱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빼주면 x가 사라지고 뺄 땐 마이너스 삼 와이 빼기 팔 와이가 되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십일 와이가 돼야 돼요. 그 부분을 실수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육 빼기 이십팔이죠. 육 빼기 이십팔 하면 마이너스 이십이가 되니까 y가 이가 나와요. 근데 이제 y가 y만 구하는 게 x도 구해야 되는데 지금 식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다 대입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y에 이를 대입하면 x, y에 이 대입하면 사 플러스 칠이니까 이항하면 x는 칠 빼기 사에서 x가 삼이 나와요. 그래서 엑스 삼, 와이 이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고, 삼 번 문제는 여기다가는 십을 다 곱해야 돼요. 근데 이에도 빠짐없이 곱해야 되고 밑에는 백을 곱해야 돼. 왜냐면 십을 곱해봤자 영 점 팔이니까 백을 곱해야 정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삼 번에 십을 곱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이십이 되고 백을 곱하면 팔 엑스 플러스 일 와이 이백이 돼요. 그러면 y를 맞춰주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여기 식에 여기를 뭐 기역이라고 하고 니은이라고 한다면 니은식에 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기역식은 그냥 그대로 쓰고 두 배를 하면 십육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사백이 돼요. 사백. 그 다음에 어, 다른 부호잖아요. 마이너스예요. 플러스 다른 부호니까 더 해야겠죠. 그래서 십구 엑스가 되고 더하면 y는 사라지고 계산하면 삼백팔십이 돼요. 그러면 x가 십구로 나누면은 이십이 되거든요. 십구에다가 이 곱하면 삼십팔이니까 x에 이십을 대입하면 어, 여기다가 대입을 해볼게요. 이 식에다가 x에 이십을 x에 이십을 대입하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삼, 아, x에 대입하는 거예요. 이십을 대입하면 삼에 이십을 곱하니까 육십이 됐을 거예요. 마이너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이십. 그럼 마이너스 이 와이는 앞에 플러스 하던 x가 이항하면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팔십이 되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y는 사십이 돼서 x가 이십, y가 사십이 나와요.
자, 사 번 문제는 음, 그러니까 분모의 최소공배수인 사씩 다 곱해줘야 돼요. 실수할 수 있으니까 사를 꼭 써놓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삼씩 곱해야겠죠? 여기도 삼을 곱하고 삼을 곱하고 삼을 곱해서 사 번을 풀 때 꼭 같은 숫자, 어, 위에다가 사를 곱하면 밑에도 사를 곱해야 되냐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위에 식에다가 이제 사를 곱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팔이 되고 삼을 곱하면 삼 엑스 플러스 와이는 이가 돼요. 그래서 정리가 돼서 더하면 그냥 y가 사라져서 어, 오 엑스는 십이 돼서 x가 약분하면 이가 되고 x에 이 대입하면 이는 사거든요. 사 마이너스 y는 팔인데 그럼 마이너스 y는 사니까 y가 마이너스 사가 돼요. 그래서 이제 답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도 이제 분모의 최소공배수인 육을 곱할 건데 여기도 육을 곱하고 얘도 빠짐없이 육을 곱해줘야 되고 분모의 최소공배수인 이십을 곱할 건데 여기 마이너스라도 이십을 곱해야 돼요. 그 부분을 좀 간과할 수 있기 때문에 기억해 두시고 육을 곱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육이 되고 그 다음에 이십을 곱하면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마이너스 이십이 돼요. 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 y를 맞출게요. Y를 맞춰서 십을 만들면 될 것 같으니까 여기에는 오씩 곱하고 밑에는 이씩 어, 곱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얘를 곱하면 오, 삼, 십오 엑스 마이너스 십 와이는 육, 오, 삼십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식에 우리가 또 이를 곱하게 되면 팔 엑스 마이너스 십 와이는 마이너스 사십이 돼요. 그래서 이때는 빼줘야겠죠? 같은 부호니까. 그러면 칠 엑스가 되고 십오에서 팔 빼니까 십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이제 사라지고 는 내려오고 삼십 빼기 빼기 사십이니까 삼십 빼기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플러스에서 칠십이 돼요. 그래서 이제 x는 십이 되고 x에 십을 대입하시면 이제 y가 나오니까 아무 데다가 대입하셔도 되지만 좀 간단한 식이 더 나서 여기다 한번 대입해 볼게요. x에 십 대입하면 삼십이 되거든요. 삼십 마이너스 이 와이는 육인데 그럼 마이너스 이 와이는 육 빼기 삼십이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이십사가 돼서 y가 십이가 되고 그래서 이제 오 번은 엑스와이 값을 구했고, 육 번이 음, 네, 분수도 섞여 있는데 위의 식에는 십씩 곱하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빠짐없이 십을 곱하면 될 것 같고 밑에는 빠짐없이 십이. 근데 이제 여기도 십이를 곱하고 십이를 곱하고 여기도 십이를 곱해야 돼요. 자, 육 번을 그래서 십, 십씩 곱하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이십사가 되고 밑에 식에 십이를 곱하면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칠십이가 돼요. 그래서 빼주면 어, 뭐 얘는 사실 더해도 상관이 없었네. 음. 왜냐면 더하면 y가 사라지고 빼면은 x가 사라져서 어, 덧셈을 한번 해볼게요. 덧셈. 그럼 팔 엑스가 되고 y가 없어지고 는에 더하면 구십육이 되죠. 그럼 x가 팔로 나누면 팔 일은 팔, 팔, 이, 십육, x가 십이가 나와요. 그래서 x를 위의 식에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위의 식에다가 십이를 대입하면 사십팔 마이너스 삼 와이는 이십사인데 마이너스 삼 와이는 이십사 빼기 사십팔이 돼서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십사가 돼서 y가 팔이 돼요. 그래서 엑스와이 값을 구했고, 네, 여기 이제 이런 형태는 A는 B는 C꼴 형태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제일 누가 간단? 얘가 제일 간단한 거. 얘를 두 번 쓸까요? 그래서 뭐 이렇게 같다, 이렇게 같다 해서 연립방정식 하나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에 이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은 y 마이너스 오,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세우면 또 x는 x끼리 y는 y끼리 정리해서 가감법을 또 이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x를 이항하면 일 엑스가 될 거예요. Y는 그대로 쓰고 플러스 일로 넘어가니까 이가 될 거고 x 그대로 있고 y 이항하면 마이너스 y가 될 거고 플러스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돼요. 더하면 y가 사라지고 이 x는 마이너스 사가 되면서 x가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럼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y는 사가 되겠죠. 얘를 이항하면 플러스 이가 되니까. 그래서 의외로 이제 간단하게 이제 계산은 좀 쉬웠고, 이 번을 보면 뭐 그렇게 간단한 건 없지만 그래도 이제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분모에 사만 곱하, 분모의 최종배수가 사가 되니까 그럼 이 번은 식을 쓸 때 이 엑스 마이너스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거 하나 쓰시고 그 다음에 이분의 x 마이너스 y는 사, 사분의 y 이렇게. 어, 그래서 이분의 x 마이너스 y를 두 번 쓰는 방향으로. 자, 이건 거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계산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분자에 꼭 가로를 쳐주고 시작을 해야겠죠? 위에는 최소 공배수인 육씩 곱하면 될 것 같고요. 밑에는 사씩 곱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육을 곱한다고 한다면 약분하면 삼이니까 삼이 분배가 돼야겠죠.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되고 약분하면 이니까 이를 분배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로 정리가 돼요. 약분하면 이인데 이를 분배하셔야 돼서 밑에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되고 약분하면 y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래서 이항하면 x가 돼요. 이거 삼 엑스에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x가 되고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 또 이 엑스 그대로 있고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와이가 돼요. 마이너스 일 와이로 오니까. 자, y가 이제 친절하게 맞춰져 있네요. 빼면 돼요. 그럼 뺄 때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x가 되고 는 플러스로 바뀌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이 계산을 선생님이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어, 실수할 사람은 어차피 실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본인이 좀 신경을 쓰셔야 돼서 x가 이제 일이 나오고 x가 일이면 여기 대입할게요. 일 빼기 삼 와이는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삼이고 y가 또 일이 나와요. 다음에 어, 자, 삼 번. 자, 연립방정식을 풀 건데, 자, 이 부분은 여기다 바로 할 건데, 이제 연립방정식 풀려고 여기를 세 배씩 했어요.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삼, 사, 십이가 되고, 밑에 식을 그대로 이제 써보면, 암기를 하셨겠지만, 만약에 이제 기억이 안 나서 빼면, 어, 영은 마이너스 사, 말도 안 되는 게 나오죠. 이럴 때는 해가 없다가 답이에요. 근데 만약에 암기를 하셨다면 여기까지 똑같고 여기 숫자가 상수항이 틀리면 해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밑에를 보시면 어, 이 부분을 우리가 삼으로 좀 약분을 할게요. 그럼 x 플러스 삼 와이는 오가 되고 얘를 이로 약분을 하면 x 플러스 삼 와이는 오가 돼서 만약에 뺀다면 영은 영 꼴이 나와요. 사실 이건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영은 영이 맞잖아요. 얘는 이거여서 틀렸지만 영은 마이너스 사라고 해서 어, 모든 식이 똑같이 되면 이때는 해가 무수히 많다가 답이죠.
음, 자, 여기 위에를 똑같이 맞추려고 마이너스 사씩 곱할게요. 마이너스 삼. 그러면 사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는 사고 밑에 식을 써보면 얘가 틀리죠. 여기까지 똑같고 해가 없다가 답이 될 거예요. 다음에 팔십 이제 사 번 팔십사 쪽 요런 유형이 사실은 이제 시험에 많이 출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면 그냥 위에는 계산이에요. 그래서 이제 일 번은 계산을 해주면 될 것 같아서 아까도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좀 빨리 넘어갈게요. 자, 일 번의 위에는 십씩 곱해야겠죠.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이십육이 되고 밑에는 사씩 곱할 건데 그러면 x 플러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팔이 돼요. 자, 가감법 하려고 밑에 식에 이씩 곱할 거거든요. 이 곱하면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십육이 되고 빼면, 아이고, 빼면 마이너스 칠 와이가 되고 뿔뿔로 바뀌거든요. 그러면 사십이가 돼요. 그 y는 마이너스 육이 되고 이 식에 대입하는 게 그나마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y에다가 마이너스 육을 대입하면 x 마이너스 십이는 마이너스 팔이어서 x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이가 되면서 x가 사가 돼요. 그러면 이게 사고 얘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사 빼기 마이너스 육 하면 십이 나오겠죠. 계산을 해주시고 이 번도 이제 계산이 나오는데 어, 이런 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헷갈려 하는 게 뭐냐면 십을 곱하는 건 괜찮아. 여기도 십을 곱하고 십을 곱하고 십을 곱하면 그만인데 여기에다가도 십을 곱해야 되는지 이제 좀 그러시는데 이제 그 부분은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 만약에 얘도 영 점 육 엑스고 영 점 이 괄호인데 괄호도 문자 하나인데 여기 십을 곱했다고 해서 x에 또 십을 곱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소수에다가만 십을 곱하면 그만인 거예요. 그래서 이 번은 이제 육 엑스 플러스 이하고 괄호 그냥 내려오면 돼. 문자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이제 이제 일 년, 일 년 아니지만 거의 몇 개월 동안 얘기하는데 이 부분을 틀리면, 어, 안 되는데 이제는 어쩔 수 없어요. 예, 어쩔 수 없고. 자, 이제 괄호를 치고 육십 곱해야 돼요.
육을 곱하면 약분하면 이예요 하고 이하고 괄호 그냥 그대로 쓰세요. 자, 약분하면 삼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하고 괄호를 그대로 쓰세요. 약분하면 이. 자, 그래서 이 밑에를 이제 정리해주면 되는데 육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이는 삼십팔, 얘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구는 이, 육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이항하면 사십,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얘는 이제 어, 칠인데 이항하면 이제 마이너스 칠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가 될 거예요. 계산을 한번 해보고, 어, 그러면 어차피 육으로 맞춰야 되는데 그냥 이 식에다 곱하기 삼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육 엑스 플러스 이 와이 사십은 그대로 쓰고 삼을 하면 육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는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 빼면 플러스로 바뀌어요. 그래서 십일 와이가 되고 플러스로 바뀌면서 오십오가 돼요. 그래서 y가 오가 나오고, 그나마 간단한 식이 어, 다 뭐 간단하지 않지만 얘가 그나마 간단한 것 같아요. 여기다 좀 넣어볼까요? y의 오, 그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오, 십오는 마이너스 오, 이 엑스는 이항하면 십이어서 이제 x가 오. 그래서 x도 오, y도 오가 나오는데 둘을 더하라 그러니까 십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삼 번. 자, 여기에서 그나마 얘가 간단해서 얘를 두 번 쓸 거예요. 자, 그래서 우선은 전체적인 식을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음, 이렇게 하시고요. 괄호를 쳐야 돼요. 괄호를 쳐서 얘는 이제 육씩 곱해야 될 거고 십오씩 곱하셔야겠죠? 육을 곱하면 이제 약분하면 이여서 이를 이제 분배를 하시면 사 와이 마이너스 십사가 되고 삼을 분배하면 구 엑스 삼, 사, 십이 와이 이십일이 되고요.
<coughs> 그 다음에 약분해서 오를 분배하면 칠, 오, 삼십오가 되고 얘는 삼이니까 삼을 분배하면 구 엑스 플러스 육 와이 마이너스 육이 돼요. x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구 엑스로 이항이 될 거고 얘는 플러스 십이로 오니까 플러스 십육 와이가 되고 넘어가면 플러스 십사니까 삼십오가 돼요. 계산해 보시고 넘어오면 또 마이너스 구 엑스, 얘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계산하면 사 와이, 얘는 플러스 삼십오로 넘어갈 건데 육이니까 이십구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빼주면 구 엑스가 사라질 거고 십이 와이가 되고 빼면 음, 육에다가 어 그냥 육, 육이네. 그치? 그래서 y가 십이분의 육이니까 y가 이분의 일이 나와요. 분수 나올 수 있어요. 자, 여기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구 엑스 그대로 하고 y에 이분의 일 대입하면 약분하면 이가 돼요. 넘어가면 빼기니까 이십칠이어서 x가 마이너스 삼이 나와요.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이고 y가 이분의 일이니까 에이비가 나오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분의 일을 두 배 하면 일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어, 사 번도 이제 똑같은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사 번도 얘가 간단하니까 얘를 두 번 쓸 건데 삼분의 는 이분의 그 다음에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오는 칠분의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구. 항상 괄호를 치고 어, 얘는 최소공배수인 육씩 곱하면 되고 얘는 십사씩 곱하면 돼요. 약분하면 이가 되니까 이를 분배하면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이고 약분하면 삼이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 약분하면 칠이어서 칠 엑스 마이너스 칠, 오, 삼십오는 약분하면 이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십팔 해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마이너스 이십오, 얘도 오 엑스에 플러스 이 와이고 플러스 삼십오가 되면 십칠이 돼요.
빼면 y가 그냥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고, 빼면 음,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십칠이니까 마이너스에 이 사십이가 돼서 어, x가 육, 칠이 되고, 여기다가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x에 칠을 대입하면 이와이하고 플러스 칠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팔이 되면서 y가 마이너스 구가 돼요. 그래서 x를 칠이라고 하고 y를 마이너스 구라고 하니까 칠 빼기 마이너스 구 하면 이제 십육이 나오겠네요. 답이 십육이 될 거고, 해가 없는 거 같은 경우는 앞에 거는 똑같고 뒤에 거가 다른 건데 어, 지금 그런 형태가 여기에 있어요. 왜냐면 위에다가 삼십 곱하면 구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마이너스 육인데 여기까지는 똑같지만 뒤에 숫자가 틀리잖아요. 부호가 틀려 틀린 거기 때문에 이제 해가 없게 될 거고, 해가 많은 거는 이제 완벽히 그 식 자체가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얘는 안 돼요. 얘는 넘어오면 숫자가 틀려서 안 되고, 얘는 이제 마이너스 x가 넘어와서 아 얘도 안 돼. 얘도 해보시면 안 되고, 어 얘도 y가 똑같은 숫자가 어쨌든 똑같은 이제 여기 다 틀리잖아요. 얘도 안 되고, 어 얘도 안 되고, 이거일 것 같을 가능성이 큰데 넘기면 이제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사고 밑에 식에 마이너스 이씩 곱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사니까 똑같아서 완벽히 똑같이 되고, 해가 무수히 많을 때는 위아래 식이 똑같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를 똑같이 맞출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음, 뭐로 맞추기 전에 어, 얘가 지금 우선은 삼으로 약분이 되거든요. 그러면 삼으로 먼저 약분을 할게요. 그래서 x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와이는 삼이고 얘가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b인데 똑같이 되려면 위에다 이씩 곱해야 되니까 이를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육이 돼요. 그럼 얘랑 식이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a가 이가 돼야 되고 b가 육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해가 없으려면 a는 이까지는 맞아. 근데 해가 없으려면 얘네들이 숫자 틀려야 되니까 b가 육이 되면 안 된다. 요렇게 조건을 걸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똑같아야 되니까 이거 숫자가 똑같이 되려면 여기다 이씩 곱해야 되잖아요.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팔인데 그럼 a가 사가 되고 b가 이니까 사분의 이 하면 이분의 일이 되죠.